뭐 컨셉 그렇게 잡지 말라고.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툐실부부입니다. 저희는 지금 후쿠오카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만 느낄 수 있는 걸 한번 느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후쿠오카 여행 오시는 분들이 기타큐슈라는 시에 있는 지역들을 좀 많이 가시더라고.
응.
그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고쿠라라는 곳하고 모지코라는 곳인데, 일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을 잘 간직하고 있는 장소라 그래가지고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해.
어. 응.
기차를 타고 한번 이동해 보려고 하고 있어. 벤또도 하나 먹고, 어, 일본 하면 또 벤또가 엄청 유명하잖아.
어.
그래서 벤또를 하나 사서 먹으면서 기차로 한번 이동해 봅시다. <laughs> 까불랑거리고 있다. 까불랑거리고. 그래서 오늘 기차를 타고 간다 그랬잖아.
응.
후쿠오카 와이드 패스라고 해가지고 후쿠오카 인근에 있는 지역을 갈 때, 어, 특급 열차나 이런 것들을 지정석이 아니라 자유석으로 이동할 수 있는 패스권이 있더라고. 근데 원래 이틀짜리 건데 하루만 써도 남는 장사더라고. 물론 뭐 이틀을 쓰면 더 좋겠지만.
어. 같은, 아, 무조건 이틀에 하- 그 가격인 거네?
맞아. 그러니까 최소 구매 단위가 이틀이라서 이틀만 구매를 할 수 있고, 이틀에 삼천오백 엔?
아, 음,
우리나라 돈으로 대충 뭐 한 삼만 삼천 원, 사천 원 요 정도 하는 금액인데, 그래서 그걸로 한번 좀 가보려고 해.
음, 음, 진짜 기차값이 비싸긴 한가 보다.
맞아. 이 집이 벤또로 유명하더라고요. 뒤에 주시기. 어. 아이돌이만 원래 패스권을 구매하려면 이런 데서 표를 사야 된대. 근데 이제 우리는 아까 내가 모바일로 하는 모바일 패스권이라 그랬잖아.
어,
그래서 여기 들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모바일에서 바우처를 받아서 activate, 그러니까 활성화만 시켜주면 어, 바로 이용할 수 있는 거라.
어, 어. 너무 좋아하는 고기다.
진짜 구성이 알차다잉? 만 삼천 원 값을 한다잉? 오,
와, 이거는 진짜 그냥 또 사는 노인의 도시락 같은.
구성이 알차다.
그래도 맛있겠다.
배 엄청 부르겠는데? 따뜻했어.
표를 사서 여기에 꼽아주는 건가 보다.
헤이트셨네. 진짜 금방 온 것 같지 않아?
맞지? 오십 분이라 했나 이게?
사십 분 오 분 정도, 사십 분, 사십오 분.
사십오 분? 와, 근데 진짜 얼마 안 걸리게 느껴졌다. 조금만 구경하고 하니까 금방 와가지고 너무 편한 것 같아.
어. 어, 피아노 누가 치신다.
아, 이게 아무나 칠 수 있게.
어, 그런가 봐. 어,
이거 여보 약간 나 인스타에서만 보던 그 감성 동영상 느낌.
그러게.
와, 너무 멋있다. 눈 마주쳤는데 막 웃어주셨어.
어, 웃어주자.
고쿠라성입니다. 어?
저기가 고쿠라성이야.
아주 멀리 보이는 저기. 저기 데스네. <laughs> 아니 벌써 여기서부터 이미 뭔가 성 느낌이 좀 난다, 맞지?
어, 맞아.
음악도 막 삐.
<laughs> 야, 내 의미에 와요.
<laughs> 뭔가 일본스러워.
일본이니까 일본스럽지.
그 왜 우리 경주 가면은 저기 우리 갔던 데 이름 뭐지 여보?
어디 갔는데, 지금?
그 막 그 야간에도 가고 했던데.
어딘데?
아, 살려줘.
아무튼
그 약간 그런 느낌이야. 경주에 우리 그 한국의 그 느낌이 묻어 있으면 여기가 딱 약간 그 일본 느낌이 딱 있다.
느낌을 볼 수 있지.
길 자체가. 오, 어, 신사가 엄청 크게 있어, 저거. <gasps> 진짜 크다.
왜 굳이 눕히는 거야? 사진 찍으면 저걸로 저장되는 거 아니야?
맞아, 똑똑한데? 호소카와 타다오키는 어...
그냥
네, 뭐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와, 어떻게 이, 와, 어떻게 쌓았지 이거를 다? 신기하다.
특이한 게 다른 데보다 제일 위층이 그 밑에 층보다 넓대.
응. 응? 신기하다.
어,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피라미드 형태처럼 이렇게 되잖아.
보통 밑에가 제일 넓고, 어.
근데 피라미드 형태처럼 되는 게 아니고 윗부분이 살짝 이렇게 넓어진대.
어, 진짜 신기하다. 밑에 층 공간 활용을 못했네.
아, 뭐 그런 것보다는 이제
<laughs>
또 그래도 그렇게 받아들이는 생각이 어. 고쿠라성이 원래 천육백 년대에 만들어져가지고 불에 한번 탄 적이 있었대.
어.
전쟁이 나고 막 이러면서.
어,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오십 년대에 지금 모습으로 이 주변에 있는 주민들이 아 제발 복원해달라 막 그래가지고 요청에 의해서 이렇게 다시 지금의 모습처럼 복원이 된 거래.
응. 어. これで二人です。
응.
Thank you. Have a present. Thank you.
Thank you. 오, 이게 옛날에 이 고쿠라성 안의 모습인가 보다.
옛날에 진짜 이렇게만 입고 다니셨을까?
그렇지.
아, 예, 옛날에 우리가 그 뭐 그런 것처럼 장군의 대가 바뀔 때마다 축하를 하는 장면이래.
한복 입고. 이게 조선통신사네.
응.
<laughs> 어, 됐다. 오, 잘 어울리네. 아, 손을 저기다 대면 찍히는가 보다, 이거. 저 오른쪽 위에 찍는 거야. 골라도 그런 걸 고르네.
여보, 우리 회의에 참가해볼까? 음,
뭔 말인지도 모르면서 <laughs> 대화도 안 되면서.
음, 음, そうです. 당신을 처단하라고 하는군. <laughs>
어, 버튼을 누르면 이게 이렇게 조준이 되나 봐. 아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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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기세등등. 들어가 보시오. 안 들어가지는 거 아니야? 무거워서 안 되는 거 아니야? 아유, 튼튼하네. 무거워도 잘, 잘 되네. 오, 운빨 좀 봤네. 오, 잘 나오는데?
이쪽에서 할까?
어. 야, 이거는 실제로는 더 무거울 건데, 이거.
우와,
머리가 엄청 무거울 것 같아.
진격하라!
이 모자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지.
우와, 이거 진짜 무겁다, 여보.
다리가 짧아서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나는 <laughs> 여기가 끝인 줄 알았거든? 내 키랑 맞는 거. 와, 이거 진짜 무겁다.
돌이잖아, 돌.
이걸 내가 잡으면 되나?
아니, 아이씨. 칼인데. 너는 그냥 뛰기만 해야지. 같은 포즈로. 아니, <laughs> 찍어줄게. 아, 진짜 빙구 같네. 여기는 약간 갤러리인가 보다.
오, 찻잔 이런 게 있네. 일본식.
음.
나는 성이라서 그냥 진짜 박물관처럼 막 돼 있는 줄 알았거든?
음.
근데 재밌어.
뭐 체험할 거리가 좀 있으니까 좋다, 그치?
어. 나 너무 열심히 했어.
재밌었던 것 같아. <laughs> 일단 우리가 모지코 쪽을 갈 거니까 모지코 역으로 한번 가봅시다.
<laughs> 응. 降りるお客様がお住みになり
ジェイアール九州の
역 자체가 엄청 뭔가 고풍스럽다, 그지?
좀 옛날 같아.
Thank you.
예.
Okay, thank you.
여기 진짜 느낌 있다.
예쁘다.
어.
여보, 여기 뭔가 그 영화에 나올 법한 세트장 느낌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 예쁘다.
일단 모지코를 보기 전에 시모노세키로 넘어가는 배를 좀 타고 스시 먹으러 가라토 시장을 좀 가봅시다. 여보가 회를 엄청 좋아하니까
가라토 시장이 뭐 수산시장 이런 거야?
어, 약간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일단 가라토 시장으로 가서 복어회랑 스시 한번 먹어봅시다.
はい. 아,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
어, 편도밖에 없다. 그치?
어, on one way ticket only.
어, 그래서 성인 두 개를 누르면 되나봐.
이거 두 개?
그치.
그거 깨기는 깨야겠다.
어, 그치.
이래서 깨야 되는구나.
음. 이렇게 표 잡아놓은 것 같아. 어, 이 표를 가지고 안에 들어가면 되나봐. 어, 가봅시다.
카라토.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리 바람 맞을까요?
그럽시다. 낭만을 즐겨야죠, 또. 단디 잡아라. 배 간다. 와, 저 다리 진짜 예쁘다.
本日のご乗船誠に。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어, 야, 이거 울렁울렁 거리는데? <laughs> 어, 땅이 아직 움직이는 것 같은데? 하루 한번 배 타기 좋다.
지금 시간이 한 시쯤 됐는데 이게 일찍 오셔서 다들 한 타임 드시고 빠지는 시간인가 봐.
어. 응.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아침 일찍부터 오시는 분들 진짜 많대.
음. 이게 잘못하면 근데 단점은 스시가 별로 없을 수도 있겠다.
야, 설마.
그렇지? 이게 재고 빠지면 소진이 끝난다고 했거든.
그렇긴 하지. 와, 복어 진짜 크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자.
이 집인 것 같다. 줄 서. 제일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줄 서 있는 집이 있대. 거기래. 그냥 사람들이 <laughs> 거기 거기 줄 서시면 됩니다.
여기로 답을 정해놨네.
이렇게 하더라고.
이것도 하나 먹어보자.
이것도?
어. 일본어 못해도 손짓 발짓 하면 주문도 할 수 있네.
어.
어.
그냥 모르겠으면 그냥 그냥 오네가이시마스.
<laughs> 와사비랑 젓가락이랑 이런 거는 십 엔에 구매해야 돼요.
과연 얼마일 것인가?
음, 과연 얼마가 나올까? 아, 서비스.
아, 서비스.
어.
아, 오케이. Two two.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렇게 해서 우리 얼마 쓴 거지? 한 삼천 엔 썼나?
한 삼만 원 정도? 삼만 원 조금 넘어.
어, 삼만 원 정도, 그지?
삼만 원 이천 원?
어, 어, 생각보다 싸게 산 거 같은데?
튀김이 만 이천 원.
어, 그치.
스시 열 피스에 만 오천 원이면 싸고 이 사이즈에.
어, 그니까.
와, 진짜 실하다, 맞지?
근데 진짜 크다. 와. 밥 다 못 먹겠는데? 커서? 그지?
음.
맛있어?
와, 회 진짜 두껍다.
아, 그래?
음.
맛있게 먹었어?
아이. 아쉽다.
뭐가 아쉬워?
마지막에 스시 한 개 흘려가지고 몇 개 못 먹었어.
<laughs> 아니, 그니까 더 사준다니까 왜 안 먹어?
그러기엔 또 너무 저거 해.
저게 뭔데?
그런 게 있다.
맨날 그런 게 있대. <laughs> 내가, 내가 한 다섯 개 먹었지, 그지?
여보 좀 많이 먹었어.
어.
내가 한 세 개밖에 안 먹었어.
그래? 어, 내가, 근데 난 내가 먹고 싶다는 것만 먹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어, 그러니까 그게 그거밖에 없었어. 거의 고른 게.
아, 그래?
<laughs>
그런 거였구만.
근데 아이스크림 한 개 먹고 갈래? 저 쿠쿠다스 아이스크림 좀 유명한 것 같은데. 쿠쿠다스 아이스크림 좀 맛있겠거든.
어, 그래요. 먹어봅시다.
한 개 먹을까?
네.
응. 는 육백오십, 바닐라는 육백, 초코 칠백.
음, 음, 음.
초코가 제일 비싸네.
알겠지만,
이게 쿠, 랑그드샤라고 쿠쿠다스 같은 그런 거에
오, 특이하다. 이렇게, 이걸 어떻게 만들었을까?
맛있겠어. 나 기철 한번 하고 먹을까, 여보, 우리?
어, 그래요. <laughs> 이 손에 질질 흘리고 있고, 난리다, 난리야.
어머머. <laughs> 응.
나 여보 뭐? 끊어, 오셈 신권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거기,
그러면은 저 편의점 가가지고 뭐 하나 사야겠다.
어.
어. Exchange. 어.
아.
어, 신권이 안 되나 보다, 이게 또.
뭔가 낯설다고 느꼈는데 기계에서는 아직 인식을 못 하나 보다.
어, 그런가 보다. 국권으로 가면 교체해 주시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아, no, no, 요, 모지코.
아, 모지코.
어. 정신 차려, 이 친구야.
One way, one way. 아,
다시 돌아온 모지코. 뚜루뚜루뚜.
아니, 근데 모지코 좀 예쁘다, 여보.
어, 모지코 좀 예뻐.
모지코가 좀 예쁘다.
그래도 너보다 예쁘진 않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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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완전 준비된 멘트.
그래서 싫어?
보여주는 멘트.
그래서 싫어?
아니?
대인 오백 엔. 이게 지금 사진을 찍는 게 아니라 번역을 돌리는 겁니다.
입관료가 사 층부터 이 층, 이 층부터, 아, 여기 다 적혀있네?
응.
<laughs> 아니, 근데 똑같이 이, 사 층, 이, 사 층인데 유료가 있고 이게 있고 막 이렇네?
어. 어린이라서 그런 거 아니야? 한 살 미만. 한글을 잘 읽어봐도 되고 영어를 읽어봐도 되고. 뭐가 문제지 도대체? What's wrong with you?
나는, 나는 뭘 보고 있는 걸까?
그러게 말이다.
뭐 거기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냥 들어가네, 여기는?
어.
우와!
개거짓네? 뭐 하는 거야? Hey, go, go, go.
우와!
엄청 대박이다, 진짜.
와, 이거 무슨 세트장 같다, 여보.
아니, 진짜
아니, 모지코는 모든 게 다 약간 세트장 같아. 여보, 이거를 예쁘다고 표현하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지?
고증을 잘했다 그래야 되나? 되게 그 옛날 그 시대의 옷 느낌이야.
와. 어. 와, 이거 대박이다.
어.
불과 들어오기 오 분 전까지 또 박물관이냐고 했던 나. <laughs>
그 바나나가 원래 일본에 처음 들어온 게 모지코를 통해서 들어왔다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모지코가 바나나로 유명하대.
아, 처음이라서. 그렇네, 여기 지금 다 바나나네.
맞아.
そうですか。 오, すごい。 <laughs>
뭔가 그 시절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다.
우와, 여보, 이거 진짜 밥 대박이다. いらっしゃいませ。 <laughs> 출발! <laughs> 뽀뽀.
급격한 체력 저하 시.
잠깐 졸았어요, 카페에서. <laughs> 그러고 나니까 지금 정신이 엄청 맑아졌어. 이렇게 해놓고 갑자기 기차에서 이러고 <laughs> 웃기겠다, 맞지? <laughs>
모지코항을 조금 더, 더 보고 싶었는데 시간도 좀 부족하고 또 다음 기회를 기약하며 모지코역으로 돌아가서 다시 하카타역으로 이렇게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타큐슈를 찍먹한 느낌이라서 다음에 한번 좀 제대로 한번 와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드네요. すいません. はい. 모지코역에 오면 이 배경으로 또 사진을 찍어야 되는 게 국룰이라 그래서
어, 딱 귀여워. 아무도 없어서 너무 좋아요.
<laughs> 사진 촬영하러 갑니다. 오늘 진짜 이 후쿠오카 와이드 패스로 왔다 갔다 진짜 잘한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여기 하카타에서 기타큐슈로 가고, 뭐 기타큐슈에서 고쿠라, 모지코 이 모든 걸 지금 다 이걸로 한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와, 대박이다 진짜.
어. 어. 이게 이일권인데 하루만 이렇게 이용해도 남는 것 같아.
이득이네.
어.
응.
충분히 이익을 볼 수 있었다. 즐거운 여행이었다.
이게 이름 뭐라고? 제이알?
어, 제이알 모바일 패스라고도 불리고 후쿠오카 와이드 패스라고도 하더라고.
모바일 패스. 어.
음.
이용하시라.
하시라.
<laughs>
야, 이거 닭꼬치도 판다. 이야, 이거 죽이네.
흰자가
둘, 셋, 넷. 맛이나 볼까, 우리?
어. 한 개 한 개 먹어보자.
쇼핑 정말 제대로 하고 가는구만요.
아까 우리 기차에서 뭐 했어요, 여보? 우리 많이 사지 말고 흥분하지 말자. 손잡고 화이팅 했는데 막, 막 쓸어 담아 막. 난리 났다 막.
가자!
근데 여기 여행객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다 바구니 두 개씩 해가지고 지금 쓸어 담고 있고.
우리는 합리적인 쇼핑을 하였다.
맞아?
아마도?
합리적인 거 맞지?
아마도?
나중에 아 그거 사올 걸 하는 것보다 맞지?
그치.
오늘 저녁
맛있는 곳.
아,
음.
어떤 맛?
그냥 아는 맛인데 단짠 단짠? 아는 맛.
먹방 유튜버는 못하겠다.
<laughs>
행복한 시리상. 아, 이게 한 네 군데 돌아가지고 겨우 구했다, 그치?
조금 떨어진 데서 그런 것 같아.
어. 그리고 저희 오뎅이랑 <laughs> 커스터드 슈도 샀어요. 응.
마지막 저녁이라서 자고 싶지 않아 지금. <laughs> 뭔가 돌아갔을 때 아 이거 먹고 올걸, 아 이거 사 먹었어야 되는데 이런 거 있잖아. 없게 하려면 지금 막 약간 그래.
숙소로 돌아갑시다.
여보 나와줘서 고마워. 나 지금 너무 기분 좋아.
겁나 차 빨리.
<laughs>
호랄랄랄랄랄랄.
호랄랄랄라.
만족스러운 쇼핑이었슈?
아 지금 그 어느 때 쇼핑보다 행복합니다. 이것도 되게 유명하잖아.
그래서 이 오뎅 한번 먹어보고 싶네.
겨울에만 나오는 시즌 편의점 메뉴여가지고 다들 이거 먹어보라 하더라고. 아 와사비네.
마이디소
네. 저희는 집으로 갑니다.
가기 싫다.
金額がにせん
오케이.
다시?
よんひゃく じゅうえんです。
아니 아니. 또 신나게 샤슈. 음. 저희는 이렇게 부산에 잘 도착했습니다.
박수.
아, 이 배멀미 이런 건 심하지 않았는데 나오는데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맞아.
어, 어쨌든 즐겁게 여행을 이렇게 마쳤습니다. 그리고 앞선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면세품도 돌아오는 입국장에서 어, 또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면세품까지 잘 수령했습니다. 이렇게.
무겁게 여행하지 마시고 배는 입국장을 이용하시라.
아무튼 이렇게 저희는 후쿠오카 여행을 마무리하고요.
<laughs>
엔딩 한번 해주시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꼭 만나요. 안녕. God bless you.
God bless you.
똥.
손 한번 흔들어 줄래요? 쳐다보면서? 아니, 나를 보면서.